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석입니다. 저는 승환이 형의 팬미팅에 게스트로 이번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승환이 형을 만나서 같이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따라가시죠. 미키마우스 소리? 4시 19분? 오케이. 5시 반까지 형을 만나서 하기로 해가지고 네, 가보려고 합니다. 이따 가서 만나도록 합시다. 이따 봐요.
어? 우석 씨, 오늘 어땠어요?
네! 아, 오늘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좀 근데 힘들어 보이긴 했어.
<laughs> 아, 춤을 다 하느라고 이게요.
저기 루이 씨, 오늘 우석이랑 처음 만났잖아요.
네.
아, 맞아요.
아니,
처음 본 사이는 아닌데.
처음 만난 사이에.
우리 사실은 같은 방송인데 진짜 얘기해본 적이 없다.
아, 없어요.
맞아요. 어쩌다가 이렇게
하나도 없어.
만날 기회가 없었어.
진짜로 숙소도 다르고 곡 첫 번째 장소도 다르고.
곡도 다르고 장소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맞아요. 완전 달랐어.
둘은 내가 믿는 사람들이라.
아, 근데 오늘은 너무 못 외웠어요. 오늘은 너무 힘들었어요.
충분해. 다음에 하면 돼.
아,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예. 안녕.
안녕. 네, 오늘은 승환이 형과의 팬미팅 연습 2일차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11시 정도 됐고요. 지금 바로 형이랑 같이 연습을 하러 연습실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는 이제 연습실 쪽에 다 왔고, 네, 승환이 형을 만난 다음에 바로 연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러 가시죠.
해봅시다. 고생했어. 너 왜 이렇게 삐걱거리는지 모르겠지만.
고생하셨습니다. 뇌 과부하세요 지금.
응?
내가 너무 힘들어요.
저번부터 뇌 과부하가지고.
내가 지금 버티지 못하고 있어요.
찐하지?
너무 힘들어. 오케이.
자, 여러분 안녕. 안녕.
네, 내일 드디어 팬미팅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승환이 형과 만나서 마지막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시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 가서 바로 자고 팬미팅 때 뵙도록 할게요. 안녕. 저희 리허설을 빠르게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은 승환이 형의 팬미팅 현장인 HWANDERLAND MT in Summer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곧 있으면 본무대에 들어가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여긴 어디죠?
여기는 우석이네 집입니다.
우석이 결혼식장이죠.
Yeah.
우석이 결혼식장.
<laughs>
맞습니다. 오늘 제 결혼식장입니다.
근데 혹시 이번에 신부로 <laughs> 결혼식 하신다고?
우석이의
아, 네, 저 신부 입장으로 왔어요.
아, 네.
신랑이 누구예요?
신랑, 네, 무티 형이에요.
<laughs> 저요?
둘이 색깔 맞잖아요.
<laughs> 네, 저 농담이고 저희는 지금 승환이 형의 팬미팅 현장에 와 있습니다.
맞아요.
행복하신가요?
와우, 너무 행복하죠? 형도 행복하신가요?
아니요.
방금 꼭 써주세요.
방금 거 꼭 놓도록 하겠습니다.
Yeah.
예.
너무 좋아요. 우석이 나중에 나의 브이로그에 한번 출연해주는 걸로.
그럼 저야 너무 영광이죠.
브이로그.
진짜?
응, 브이로그.
브이로그.
오늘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야, 너 지금 카메라 다 가렸어.
네, 그러면은 이따 봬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승환이 형이 가장 아끼는 막내 동생 우석이라고 합니다.
큰 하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승환이 형의 팬미팅 현장입니다. 네.
저희 우석이가 또 게스트로 도와주러 왔기 때문에 오늘 저와 이미 1일차를 끝낸 상태입니다.
네. 맞습니다.
1일차 하면서 어땠어요? 오랜만에 무대 설 텐데.
와, 제가 정말 오랜만에 무대 섰는데 환호 소리가, 오랜만에 듣는 이 환호 소리가 너무 짜릿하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짜릿해. 이런 맛에 공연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도와주라서 고마워요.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로.
사실 제가 방송하면서 댄저팀을 같이 했었는데 우석이가 춤을 잘 추는 거는 이미 그때 몇 번 보고 나서 알았어요. 왜냐면 그때 우석이가 이렇게 막 이제 인터뷰 막 이런 것 때문에 중간에 한번 빠질 때가 있는데 그때 하필 또 이제 댄스 연습을 딱 빡세게 했던 시점이 있었거든요.
맞아. <laughs> 맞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우석이를 빼고 난 상태에서 맞췄는데 근데 그렇게 한 30분 맞춘 거를 우석이가 와서 한 3번 했는데 다 따는 거야. 뭔데 이거를 우리가 30분 했는데 얘는 뭔데 이렇게 3번 하니까 끝나는 거야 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 정도로 우석이가 잘하는 걸 알고 있었었다 보니까 이번에 한번 게스트로 같이 할 수 있냐 하고 제가 여쭤봤습니다.
맞습니다.
재밌었죠?
너무 재밌었어요.
하나뿐인 춤무대예요.
아, 그죠.
<laughs>
이런 거 놓치면 안 되거든요. 이런 기회.
잘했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et's go.
갑시다.
가볼게요.
이제 2부 공연 하러 갑니다. 파이팅 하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 우석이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승환이 형이 가장 아끼는 동생 전우석입니다.
우석이는 저희 보이즈 플래닛 때 1차 무대 Danger를 같이 했기 때문에 잘하는 거를 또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게스트로 이번에 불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디어 오늘 승환이 형의 팬미팅 2회차까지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네. 네, 2회차까지 마무리를 했는데 저희도 뭔가 오랜만에 쓰는 무대라 엄청, 엄청 뜻깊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6개월 만에 서는 무대인 만큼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네. 네, 이런 좋은 기회 줘서 너무 승환이 고맙고 그리고 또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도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우석 씨의 비하인드 이거 한번 쳐볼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비하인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